바람이 차다. 아니, 찬 정도가 아니라 뼛속까지 스며든다고 해야 했습니다. 겨울 초입이라기엔 지나치게 싸늘한 공기였죠. 시장 한복판을 지나는 바람은 골목을 따라 휘몰아치며 길바닥에 쌓인 전단지를 흩뜨렸습니다. 저는 손을 호호 불어 따뜻하게 하며 익숙한 골목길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이놈의 허리. 몸을 조금만 숙여도 허리가 뻐근했습니다. 서른 해를 훌쩍 넘긴 이 시장에서 장사를 해온 세월이 제 몸에 그대로 새겨진 듯 했습니다. 젊었을 땐 밤새 일해도 끄떡없었는데 이제는 새벽 장사를 끝내고 나면 몸이 돌덩이처럼 무거웠죠. 제 이름은 이만수입니다. 올해 일흔셋. 이 시장에서 반찬 가게를 운영하고 있죠. 예전엔 장사가 꽤 잘 됐습니다. 아내와 함께 장사를 할 때는 새벽부터 부지런히 반찬을 만들어 내놨고 시장 사람들이 줄을 서서 사갔었죠. 그땐 하루하루가 전쟁 같았지만 그래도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아내가 떠난 지도 십 년. 저는 혼자다 되었고 장사도 예전만 못했습니다. 시장 손님들은 줄었고 대형마트와 편의점이 하나둘씩 생기면서 사람들은 더 이상 이런 재래시장까지 오지 않았죠. 게다가 최근에는 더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시장의 건물주인 박인철이 시장을 철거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박 사장이 결국 일을 내는 건가? 저는 멀리 시장 입구에 서 있는 사람을 바라봤습니다. 반짝이는 구두, 몸에 착 달라붙는 비싼 코트, 그리고 지나치게 반듯한 머리카락. 박인철. 한때 이 시장에서 함께 장사를 했던 친구이자 지금은 이 시장을 통째로 소유한 부자였죠. 그는 사람 좋은 미소를 지으며 시장 사람들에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미소 뒤에는 차가운 계산이 숨어 있다는 걸. 그는 이 시장을 부수고 대신 깔끔한 쇼핑몰을 세울 생각이었죠. 그리고 저는 그 속에서 버티지 못할 게 분명했습니다. 저는 천천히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오래된 나무 문이 삐걱거리는 소리를 냈죠. 저 혼자서 매일같이 여는 문이었지만 오늘따라 그 소리가 유독 낡고 힘없게 들렸습니다. 에휴. 가게 안으로 들어서니 자잘한 반찬들이 놓인 유리 진열장이 보였습니다. 간장게장, 멸치볶음, 오징어 젓갈. 손님들에게 익숙한 반찬들이지만 요즘은 팔리는 속도가 현저히 줄어들었죠. 예전 같으면 아침부터 손님들이 몰려왔습니다. 새벽 장사하는 사람들, 일찍부터 반찬을 사러 오는 단골들.
시장 골목이 사람들로 가득 찼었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대형마트가 하나둘씩 생기면서 사람들은 이런 작은 시장을 찾지 않게 됐습니다. 그럴 만도 했죠. 마트에서는 가격이 더 싸고 카드 결제도 편리하게 되니까요. 반찬 하나 살 때도 휴대폰으로 바코드를 찍고 자동 결제하는 세상입니다. 저 같은 늙은이는 그런 세상에 발맞춰 나갈 수도 없었고 따라가고 싶은 마음도 없었습니다. 그저 아내와 함께 꾸려온 이 가게를 마지막까지 지키고 싶었을 뿐이었죠. 이만수 아저씨, 안녕하세요. 반가운 목소리에 고개를 들었습니다. 시장에서 떡집을 하는 윤씨 아주머니였습니다. 그녀는 늘 환한 미소를 짓고 있었죠. 하지만 오늘따라 얼굴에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아저씨, 박 사장이 아침부터 시장 사람들 불러 모아서 얘기한 거 들으셨어요? 저는 천천히 머리를 저었습니다. 무슨 이야기요? 이 시장, 조만간 철거된답니다. 정식으로 통보할 거래요. 그 말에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결국 이렇게 되는 건가? 예전부터 들려오던 소문이 현실이 된 겁니다. 박 사장이 뭐라고 했어요? 이 시장에 새로운 쇼핑몰을 짓겠다고 했어요. 깨끗하고 현대적인 공간을 만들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오게 만들겠다고요. 그리고 장사하는 사람들은 원하는 사람만 입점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했어요. 저는 가볍게 코웃음을 쳤습니다. 입점할 수 있도록 한다는 말, 그게 무슨 뜻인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 돈 있는 사람만 남는다는 소리겠죠. 시장 사람들에게 터무니없는 임대료를 요구할 게 뻔했습니다. 이 오래된 재래시장을 밀어버리고 번쩍거리는 쇼핑몰을 세운다면 거기에 제가 설 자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윤씨 아주머니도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박 사장이 한때는 우리랑 같은 시장 상인이었는데 어떻게 저렇게 변했는지 모르겠어요. 옛날에는 우리랑 같이 고생했잖아요. 새벽부터 나와서 일하고 밥 한 끼 같이 먹고 그랬었는데. 맞는 말이었습니다. 저와 박인철은 원래 같은 시장 사람들 중 한 명이었습니다. 젊었을 때 그는 이 시장에서 작은 식당을 운영했었죠.
당시 그는 성실한 사람이었고 사람들과도 잘 어울렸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뜻하지 않게 큰 돈을 벌게 되면서 이 시장을 통째로 매입했고 그렇게 그는 건물주가 되었습니다. 처음엔 그도 시장 상인들에게 관대했습니다. 우리는 같은 시장 사람이니까요. 그렇게 말하면서 임대료도 낮게 책정해줬고 시장의 유지보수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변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시장보다는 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죠. 한 칸, 두 칸. 시장의 작은 가게들이 하나둘씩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세련된 카페나 프랜차이즈 가게들이 들어서기 시작했죠. 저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끝까지 버텨볼 생각입니다. 그래도 내가 삼십 년 넘게 이 자리 지켜왔는데 이렇게 순순히 나갈 수야 없죠. 윤 씨 아주머니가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박 사장님이 이번에는 아주 단단히 결심한 것 같아요. 이 시장이 너무 낡아서 손님이 오지 않는다는 게 이유라는데 우리가 무슨 힘이 있겠어요. 맞는 말이었습니다. 우리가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건물주가 마음먹으면 쫓겨나는 건 순식간이었죠. 하지만 이대로 당하고 있을 순 없었습니다. 시장 사람들은 저마다 삶이 걸려 있었고 저도 이 가게를 쉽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멀리서 박인철이 여유롭게 웃으며 시장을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어떻게든 해봐야겠지. 속으로 그렇게 되뇌었습니다. 이대로 당하지 않겠다고. 무너지는 시장을 두고만 보진 않겠다고. 저는 가게 앞에 나와 시장 골목을 바라봤습니다. 낮은 천장에 형광등이 주렁주렁 매달린 좁은 골목, 바닥에 붙어있는 오래된 타일들, 그리고 오랜 세월을 함께한 시장 상인들. 이곳이 없어지면 저 같은 늙은이들은 어디로 가야 할까요? 그때였습니다. 멀리서 박인철이 시장 상인 몇 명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의 손짓은 여유로웠고 말투는 부드러웠습니다. 하지만 그 표정 너머에는 차가운 냉정함이 숨어 있었죠. 이만수 씨, 오랜만이네. 어느새 다가온 박인철이 인자한 미소를 지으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저는 그 손을 보며 잠시 고민했습니다. 그러다 마지못해 손을 잡았습니다. 손바닥이 매끈했습니다. 예전에는 장사를 하느라 늘 거칠었던 손이었는데 이제는 부드럽고 차가운 손이 되었습니다. 뭘 그렇게 심각하게 보고 계십니까? 그가 시장을 둘러보며 물었습니다. 이 시장이 얼마나 오래됐는지 아시죠? 그럼.
내 청춘이 여기에 있었으니까. 그럼 여길 없애는 게 맞는 건가? 사람이 변하듯이 공간도 변해야 합니다. 박인철은 마치 당연한 걸 묻는다는 듯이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이 시장은 너무 낡았습니다. 바닥도 울퉁불퉁하고 천장은 낮아서 답답하죠. 고객들이 점점 줄어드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사람들이 깨끗하고 세련된 곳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제 시대에 맞춰 변화해야 합니다. 저는 그의 말을 듣고 한숨을 삼켰습니다. 이제는 이곳이 답답하고 낡았다고 말하는 그가 젊은 시절 이 시장에서 누구보다 열심히 장사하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그땐 그도 우리와 같았습니다. 새벽부터 나와 가게를 열고 하루 종일 발품을 팔아 손님을 모았습니다. 그렇게 살면서도 저녁이 되면 함께 시장 입구에 쪼그리고 앉아 막걸리 한 잔을 기울이며 웃었죠. 변화는 필요하죠. 저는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 하지만 그 변화가 우리 같은 사람들을 내쫓는 방식이라면 그건 옳은 변화가 아닙니다. 박인철이 미소를 거두었습니다. 이만수 씨. 그는 한숨을 쉬며 말했다. 제가 장담하는데 여기가 계속 이 상태로 남아있으면 이 시장은 몇 년 못 가서 사라집니다. 사람이 없으면 시장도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하는 일은 시장을 없애는 게 아니라 시장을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임대료를 올려서 우리를 쫓아내겠다는 거냐? 입점할 수 있는 기회는 공평하게 드립니다. 그가 의미심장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새로운 쇼핑몰이 들어서면 기존 상인들에게 우선적으로 자리를 제공할 겁니다. 다만 새로운 시설에 맞게 임대료가 조정될 수밖에 없죠. 깨끗한 시설을 사용하려면 그만큼 비용이 드니까요. 그 비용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일 텐데. 이만수 씨, 현실적으로 생각합시다. 이 시장에서 장사를 계속해도 요즘처럼 손님이 줄어드는 상황에서는 버티기 어렵습니다. 차라리 새롭게 변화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 그의 말은 논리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는 이 가게를 떠날 생각이 없습니다. 여기서 삼십 년을 넘게 살았고 이곳이 내 삶의 전부입니다. 박인철은 잠시 저를 바라보더니 피식 웃었습니다. 그럼 버텨보십시오. 얼마나 갈 수 있는지 봅시다.
그는 그렇게 말한 뒤 다시 시장을 돌아다니며 상인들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의 표정은 여유로웠고 이미 모든 걸 계산해 둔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주먹을 꼭 쥐었습니다. 이대로 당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 시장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무언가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며칠 후 시장 사람들은 일제히 가게 앞에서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입구 게시판에 붙어있는 종이 한 장 때문이었죠. 다낭시장 재개발 사업 공고. 사업 완료 예정일 이십삼 년 삼월. 그 아래는 일 차 철거 일정 한 달 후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한 달 만에 나가라고? 우리 보고 대체 어디 가라는 거야? 시장 사람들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습니다. 누군가는 주저앉아 한숨을 쉬었고 누군가는 손에 든 물건을 던질 듯이 흔들며 화를 냈습니다. 저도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예상은 했지만 이렇게까지 빠르게 밀어붙일 줄은 몰랐습니다. 그때 박인철이 여유로운 걸음으로 시장 입구에 나타났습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리자 그는 손을 흔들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 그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시장은 너무 낡았습니다. 이대로 두면 안전 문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더 좋은 환경에서 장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는 겁니다. 좋은 환경이라니? 우리한테 감당도 안 되는 임대료를 내라는 거 아니야? 누군가가 소리쳤습니다. 박인철은 미소를 유지한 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 임대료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새로운 쇼핑몰이 생기면 훨씬 많은 손님이 찾아올 겁니다. 오히려 더 큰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건 돈 있는 사람들 이야기지. 우리 같은 사람들은 다 쫓겨나게 생겼잖아. 시장 상인들이 들고 일어나듯 소리쳤습니다. 저도 한 발 앞으로 나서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박 사장, 너도 우리와 같은 장사를 했던 사람 아니었냐? 순간 그의 표정이 살짝 일그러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곧 태연한 미소를 지으며 저를 바라봤습니다. 이만수 씨, 저는 현실을 선택했을 뿐입니다. 현실.
그럼 우리는 뭐냐? 이 시장을 떠나라는 게 현실적인 선택이냐? 그는 여전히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떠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이 변화에 적응하면 되는 거죠. 그 말에 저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그럼 내가 너한테 한 가지 묻겠다. 이 시장이 사라지면 여기서 삼십 년 넘게 장사해온 나는 어디로 가야 하지? 박인철은 저를 바라보다가 가볍게 어깨를 으쓱였습니다. 그건 제 책임이 아닙니다. 그 순간 시장 사람들의 분노가 극에 달했습니다. 그럼 우리 보고 그냥 나가라는 거야? 그동안 장사하면서 너한테 임대료 꼬박꼬박 냈는데 이제 와서 손 털고 나가라고? 사람들이 그를 향해 다가가자 박인철의 경호원들이 슬며시 앞으로 나섰습니다. 여러분, 감정적으로 나오지 마세요. 그는 손을 흔들며 사람들을 진정시키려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시장을 없애려는 게 아닙니다. 더 좋은 환경을 만들려는 거죠. 그 과정에서 어려운 분들이 생길 수 있지만 변화는 늘 그런 법 아닙니까? 그는 태연하게 말을 마치더니 사람들의 야유를 뒤로 한 채 시장을 떠났습니다. 저는 그의 뒷모습을 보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이대로 당할 순 없지. 그날 밤 저는 시장 사람들과 함께 오래된 국밥집에 모였습니다. 허름한 목조 테이블 위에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밥이 놓여 있었지만 아무도 젓가락을 들지 않았습니다. 모두들 걱정스러운 얼굴로 서로를 바라봤죠. 이대로 당해야 하는 겁니까? 윤씨 아주머니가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옆에 앉아있던 채소 가게 주인, 신발 가게 사장, 생선 장수 할머니까지 모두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우리가 무슨 힘이 있겠어요. 건물주가 저렇게 나오면 결국 쫓겨나는 수밖에 없죠. 마지막까지 버텨야지요. 그래도 여기서 수십 년을 장사해온 시장인데. 저는 조용히 사람들의 얼굴을 살폈습니다. 모두 지쳐 있었습니다. 분노보다는 체념이 더 강하게 깔려 있었죠. 여러분. 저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싸울 수단이 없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럼 뭘 할 수 있다는 겁니까? 누군가가 힘없이 되물었습니다.
저는 잠시 생각을 정리한 뒤 한 가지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우리도 시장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걸 보여줍시다. 어떻게요? 우리가 이 시장을 지키고 싶다면 여기가 우리에게 단순한 장사터가 아니라는 걸 증명해야 합니다. 이 시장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곳이 아닙니다. 이곳에는 우리의 삶이 있고 사람들의 정이 있고 오랜 세월 쌓아온 추억이 있습니다. 그걸 사람들에게 알리는 겁니다. 시장 사람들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말은 좋은데 어떻게 알리죠? 저는 한숨을 내쉬며 이어 말했습니다. 요즘은 에스엔에스라는 게 있답니다. 시장 상인들이 겪는 어려움을 영상으로 찍고 이곳이 단순한 재래시장이 아니라 우리 삶의 터전이라는 걸 알리는 겁니다. 사람들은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그런 걸 해본 적이 있어야죠. 젊은 사람들도 잘 모르는 걸 우리한테 하라니? 그때 구석에서 조용히 듣고 있던 한 사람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는 시장 한편에서 작은 전파삼을 운영하는 김 사장이었습니다. 그거 우리 아들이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모두의 시선이 그에게 쏠렸습니다. 우리 아들이 요즘 영상 제작을 배우고 있습니다. 유튜브도 하고 틱톡이라는 것도 하던데. 순간 제 눈이 번뜩였습니다. 그럼 시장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만들어 볼 수 있다는 겁니까? 아마도요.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며칠 후 시장 입구에 작은 핸드폰 카메라가 설치되었습니다. 김 사장의 아들이 직접 시장 상인들을 인터뷰하며 우리가 겪는 어려움을 촬영했죠. 이 시장에서 삼십 년 넘게 장사해 오셨다고요? 화면 속에서 윤 씨 아주머니가 말했습니다. 네, 제 젊은 시절이 다 여기 있었어요. 이곳을 철거한다고 하니 그냥 삶의 일부가 사라지는 것 같아요. 카메라는 생선 장수 할머니에게로 향했습니다. 할머니, 여기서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이 시장이 생길 때부터 있었으니까. 오십 년은 넘었지요. 그녀는 쓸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곳이 사라지면 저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영상이 만들어지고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죠.
영상이 퍼지기 시작한 겁니다. 이 시장을 지켜야 합니다. 전통시장이 없어지는 건 너무 안타까운 일입니다. 어렸을 때 부모님과 함께 갔던 곳인데 이렇게 사라진다니. 순식간에 시장을 응원하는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언론에서도 관심을 보였고 지역 뉴스에서 취재를 나오기까지 했죠. 박인철도 이 상황을 전해 들었는지 다시 시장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이번엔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그를 반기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만수 씨. 박인철이 저를 찾아와 말했습니다. 상당히 적극적으로 나오시는군요. 이 시장을 쉽게 무너뜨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까? 그는 가볍게 웃었습니다. 이런 영상이 잠깐 이슈가 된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결국 재개발은 진행될 겁니다. 그때 시장 상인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그중 한 명이 크게 소리쳤습니다. 박 사장, 너 이 시장에서 장사하던 시절 기억은 안 나냐? 박인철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너도 우리처럼 새벽부터 나와서 일했잖아. 그때는 우리랑 같은 처지였는데 이제 와서 이렇게 우리를 버릴 거야? 그건... 그가 말을 잇지 못하는 사이 또 다른 사람이 소리쳤습니다. 내가 이 시장에서 장사할 때 우리가 다 도와줬어. 내가 힘들 때 우리가 십시일반 도와줬다고. 박인철은 점점 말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결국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가 시장을 떠난 건 그날이 마지막이었습니다. 며칠 후 시에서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다낭시장 재개발 보류. 시장 상인들과의 협의 후 계획 재검토 예정. 시장은 지켜졌습니다. 우리는 이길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작은 목소리가 모이고 그 목소리가 세상을 움직였습니다. 저는 시장 입구에서 노을을 바라봤습니다. 하늘은 붉게 타올랐고 저 멀리 가게 불빛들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죠. 멀리서 윤씨 아주머니가 떡을 내놓으며 손님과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국밥집 주인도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밥을 그릇에 퍼담으며 손님들과 익숙한 농담을 주고받았죠. 어디선가 생선 장수 할머니의 정겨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싱싱한 고등어 왔어요. 오늘도 한 마리 가져가세요. 그 소리가 바람을 타고 골목 끝까지 퍼져나갔습니다. 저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가 다시 떴습니다. 이곳이 사라질 수도 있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만약 우리가 가만히 있었다면 이 익숙한 소리, 따뜻한 웃음, 정겨운 말투. 이 모든 것이 단숨에 사라졌겠죠. 아내와 함께 장사하던 날들이 떠올랐습니다. 새벽마다 아내가 부지런히 반찬을 만들며 흥얼거리던 콧노래. 손님들에게 정성스럽게 반찬을 담아주던 손길. 퇴근 후 함께 가게 앞에서 나누던 막걸리 한 잔. 그 모든 순간이 이곳에 남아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신. 그리고 내가 끝까지 이곳을 지켰어. 저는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하루하루가 고되고 힘들었지만 이곳은 제 삶이었고 이제 다시 하루를 살아갈 힘이 생긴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어디선가 들려오는 익숙한 목소리. 이만수 아저씨. 내일도 반찬 많이 만들어 주세요. 저는 빙긋 웃었습니다. 알겠네. 내일도 맛있게 만들어 놓을 테니 꼭 들러. 그렇게 또 하루가 저물어 가고 있었습니다. 이 시장은 여전히 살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끝까지 이곳을 지켜낼 것입니다.